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지리학을 가르치고 또 연구하고 있는 이영민이라고 합니다. 서울시민대학에서는 여행과 지리라는 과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몇 차례 수업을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학술적으로는 사실 여행과 관광이라고 하는 용어가 분명한 어떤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이제 관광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낯선 곳으로 가서 그곳의 어떤 특성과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경험하고 나와 나의 활동, 그 다음에 나의 행복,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곳으로 돌아온다는 것, 그 일련의 활동들을 우리가 관광이라고 이야기하고, 반면에 여행이라는 말은 이게 한자어로 나그네 려자죠. 그리고 영어로는 뭐 트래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 나와 나의 어떤 행복과 나의 활동이 중심이 되는 것은 관광과 똑같지만 내가 여행하는 그곳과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어, 좀 더 관심을 두는 그런 활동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행을 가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요, 흔히 무언가를 보러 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는 여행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불어서 어, 우리의 오감을 만족시키는 그런 여행, 어, 독특한 볼거리를 경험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렇게 다양한 오감을 만족하는 그런 행동들, 활동들을 하게 되면은 그 여행이 훨씬 더 흥미진진한 그런 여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순천에 가면은요, 선암사라고 하는 아주 작지만 아주 아름다운 예쁜 그런 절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일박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해가 진 이후에 버스를 타고 도착을 해서 터벅터벅 그 한 삼십 분 정도 산길을 걸어 올라갔었는데요. 올라가면서 주변에서 들을 수 있었던 그 소리, 계곡물 소리라든가 벌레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제 기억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올라가서 이제 스님의 안내를 받아서 이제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방에 들어갔더니 아무것도 없죠. 좀 일찍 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자기 전에 우리가 이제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가서 세수하고 예, 발도 닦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방으로 돌아와서는 습관적으로 늘 여기에 살고 있는 지금 이곳에서 내가 하던 그 일을 똑같이 했어요. 스킨을 꺼냈습니다. 스킨을 타타타닥 발랐습니다. 어, 근데 스킨을 딱 바르는 순간 세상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바르기 전에는요, 그 절에서 맡을 수 있었던 독특한 냄새들이 있었습니다. 흙냄새, 풀냄새, 나무 냄새, 이런 것들이 제 콧속을 가득 채웠었는데 스킨을 바르는 순간 그런 다양한 냄새들이 싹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나가서 세수를 하고 그 냄새를 맡으면서 잠을 잤습니다. 아침에 새벽녘이 됐습니다. 스님들께서 새벽 예불을 드리려고 대웅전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소리를 듣고 제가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그분들의 움직임, 그 다음에 그분들의 예불을 듣는 그런 그 소리, 그 다음에 그런 광경들을 이제 보고요. 여러분들 그 절의 그 처마 밑에 달려있는 은은한 그 금속의 그 움직임 소리, 그 소리까지 이렇게 아주 청아하게 제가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길에는 그 선암사 주변에 이, 이 차밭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찻잎으로 우려낸 그런 차를 한 잔 그윽하게 마시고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어, 선암사는요, 그, 어, 홍매화가 아주 좋습니다. 홍매화가 좋고요. 그 다음에 절에 가면 볼 수 있는 옛날식 화장실이 있거든요. 예, 그런 화장실, 이런 것들이 훌륭한 볼거리입니다. 하지만 그런 볼거리와 더불어서 독특한 냄새들, 그윽한 차와 그 다음에 절집에서의 그 음식들, 그리고 여러 가지 독특한 소리들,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제 마음속에, 제 머릿속에 그대로 간직되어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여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오감을 좀 만족시키는 그런 여행을 해보시면은요, 이전의 여행과는 상당히 다른 아주 흥미진진한 그런 여행을 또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지리학 그러면은 흔히들 이제 땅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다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십니다. 그런데 이 땅에 대한 연구가 이제 자연과학적인 연구가 있고 인문사회과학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인문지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사람이 그들의 땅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여행이라고 하는 부분과 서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지리학자들은 땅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뭐 지리학을 공부했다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아마 그런 질문 많이 던지셨을 거예요. 국가나 무슨 도시의 이름, 그러니까 산과 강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자꾸 물어보시는 경우가 좀 있죠. 저도 주변에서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지리학은 땅의 어떤 위치나 이런 것들만을 이제 공부하는 그런 학문은 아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땅과 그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근데 그, 어, 땅이라고 하는 것을 그 우리 지리학에서는요, 인문지리학에서는 흔히 이제 장소라는 말로 주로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장소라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는 땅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하나 똑같은 곳이 없습니다. 다 다르다는 얘기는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 달라졌다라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대단히 다채로운 그런 장소를 가서 직접 경험하는 것, 이게 바로 여행이 되겠죠. 그래서 여행과 지리학은 그렇게 서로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장소를 경험한다, 경험하러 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 장소에 대한 경험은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제자리에 있음으로서의 장소에 대한 느낌입니다. 나의 집과 내가 살고 있는 동네, 나의 고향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곳에서는요, 우리가 대단히 편안함을 느낍니다. 모든 것들이 다 낯이 익어요. 그래서 새로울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도 편안하고 긴장감 같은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행을 가서 낯선 장소에 가게 되면은 모든 게 낯설기 때문에 대단히 불안감을 갖게 되고요.
한편으로는 두려움 같은 것도 있게 되고요. 그래서 상당히 다채로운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제자리를 벗어남으로서의 장소에 대한 느낌인데요. 바로 여행은 제자리를 벗어나는 그런 장소에 대한 느낌을 가지려고 떠나는 것이죠. 제자리를 이제 벗어났기 때문에 상당히 낯설고 두렵고 불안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바로 그런 낯설음과 두려움이 기대감과 어떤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그 우리 인간들의 활동과 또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요, 여행은 반드시 비행기 타고 멀리 가야만 그것이 곧 여행일까요? 그것은 분명한 여행입니다. 왜냐하면 멀리 떨어진 곳으로 비행기 타고 가게 되면은요, 거기에 낯선 것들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두려움과 기대감과 뭐 여러 가지 감정이 동시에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질 겁니다. 하지만 가까운 이곳에서도 얼마든지 여행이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낯선 경험이 가능합니다. 낯익은 이곳에서 모든 것들을 일부러 낯설게 바라보면은 그것이 곧 여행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오늘 여기 서울시민대학의 동남권 캠퍼스에 처음 왔습니다. 상일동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쓱 걸어왔습니다. 주변 보니까 아파트가 아주 많이 있고요. 오는데 시장 비슷하게 상가들이 쭉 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이 시민대학은 이 아파트 단지의 입구에 이렇게 딱 있네요. 그래서 저는 어, 여기에 왜 이게 있을까? 쓸데없는 호기심 같은 것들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낯익은 곳에서도 얼마든지 낯설게 바라보는 것이 가능하고 그것이 곧 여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행은 반드시 멀리 떠나야만 그것이 여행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가까운 이곳에서도 얼마든지 낯설게 호기심을 갖고 바라보게 되면 그것이 곧 여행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리를 조금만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여행이 조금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여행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그냥 무작정 떠나기보다는 뭔가 조금 미리 알고 떠나게 되면은 그 여행이 훨씬 더 흥미로울 텐데요. 우리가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아는 만큼 보인다. 이 이야기는 거꾸로 뒤집어서 이야기하자면은요, 보고 싶은 만큼 미리 알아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제 여행을 가게 되면은요, 우리가 뭐 박물관이나 뭐 미술관 같은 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근데 미술관에 방문해서 우리가 이제 그림을 감상할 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 우리처럼 그냥 일반인들은 그 그림에 대해서 뭐 아는 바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유명한 박물관에 걸려 있는 작품이 뭐 미술 시간에 배웠죠. 뭐 유명한 작품 이래, 뭐 이 정도만 알고 갑니다. 그리고 한번 쭉 훑어봅니다. 대단히 좀 표피적인 그런 그림만을, 그림의 어떤 특성만을 보고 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미리 공부를 하고 간다면 그 그림의 이 작가, 화가는 누구고 그 화가는 어떤 생각으로 이것을 그렸고 어떤 기법으로 이 그림을 그렸고 뭐 이런 것들을 미리 공부를 하고 간다면 어떨까요? 그 그림이 조금 더 깊이 있게 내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요? 저는 여행을 통해서 장소를 경험하는 것도 똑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장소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를 하고 간다면은 가서 그냥 인증샷만 찍고 돌아오는 그런 여행보다 조금 더 깊이 있는 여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그 여행은 세 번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준비를 위한 여행이 한번 필요하고요. 출발한 이후에 현지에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그런 여행이 필요하고요. 이것은 우리가 흔히들 여행이라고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다녀온 이후에 그 여행을 정리하는 그런 마무리 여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세 번의 여행에서 또 반드시 필요한 우리의 그 동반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는 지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넷 지도는 많이들 익숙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지도가 화면이 너무 작아요. 그리고 나의 출발지와 목적지만을 연결해서 그 경로만을 정확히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시행착오가 없도록 그렇게 잘 안내를 해주는 면에 있어서는요, 정말 아주 좋은 우리 여행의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내가 이동하는 그 경로를 포함한 그 넓은 지역의 어떤 맥락을 파악하는 것도 여행에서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인터넷 지도와 더불어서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왜 지리부도 책 아마 학교에서 받으신 게 있을 겁니다. 그런 지리부도, 사회과 부도의 그 지도, 요것도 같이 좀 참고를 해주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종이 지도는 딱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인터넷 지도처럼 뭐 확대를 하거나 줄이거나 뭐 이런 걸 할 수가 없죠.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그런 칼라풀한 지도이기 때문에 그 지도를 자꾸 보다 보면은 그게 그대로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특정한 지역, 그 장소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 지역까지 같이 이렇게 머릿속에 담고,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지도와 이 종이 지도를 같이 비교하면서 보면은요, 여러분들 그 세 번의 여행을 해나가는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여행에는 사실 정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여행 가기 전에 다른 사람들의 뭐 여행기라든가 여러 가지 그 여행 안내서라든가 인터넷의 뭐 블로그라든가 뭐 인스타라든가 이런 것들을 열심히 참고를 하시고 가서 열심히 그 사람이 이 거쳐갔던 것들을 또 똑같이 따라하면서 그렇게 여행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그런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가봤더니 인터넷이나 이런 안내서에서 열심히 소개해 놓은 것처럼 그렇게 나한테는 별로 어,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 왜 그럴까요? 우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각자가 추구하는 목적과 취향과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만족스러운 그런 정답과도 같은 여행은 사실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것, 여러분들의 생각과 취향과 목적에 부합되는 여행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그래서 그런 정답을 위한 여행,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 가시기 바라고요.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이곳, 그리고 어, 이, 이 낯익은 이곳에서도 나의 삶의 터전을 호기심의 안테나를 세워서 일부러 낯설게 바라보게 되면은요, 대단히 흥미로운 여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의 자연환경과 거리의 풍경들, 나와 아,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삶의 모습과 활동들을 잘 관찰하고 그리고 그것을 서로 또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다 보면은요, 이곳에서도 아주 흥미진진한 여행을 하면서 동시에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여갈 수 있는 그런 고귀한 시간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시대의 지식 온! 여러분의 지식을 온 시켜줄 오늘의 결론은 내 집이 있는 이곳은 내 인생에서 조금 길게 체류하는 여행지일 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지식을 온시켜준 저는 이영민입니다.